다음의 다섯 가지만 경계해도 우리는 천천히 아름답게 늙어갈 수 있습니다. 첫째, 박이후구. 귀가 얕아져서 남의 말을 듣기 싫어하고 입은 두터워져 자기 말만 쏟아내게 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둘째, 망집. 사소한 일에도 자기를 투사하여 고집을 피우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망집을 버리고 마음을 풀어놓으면 늙지 않습니다. 셋째, 중언부언. 말하고자 하는 욕심이 앞서 내용은 없고 말만 많아져 표현이 어지러워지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욕심이 없으면 언어가 간결해지게 마련입니다. 넷째, 백우무행. 백 가지 근심만 할 뿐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걱정이 생기면 몸을 움직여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그리 하지 않으니 몸이 늙을 밖에요. 다섯째, 고아. 옛 것에 기대어 안주하려는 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항상 새로운 것에 대해 열려있는 마음과 낯선 것들에 대해 관대한 태도, 그리고 끝없는 호기심이 불로의 비책인 것입니다. 부디 이 다섯 가지를 경계하여 언제나 젊음을 유지하는 아름다운 벗이길 빕니다.